이게 아보카도란 열매란 건데요. 이거를 1, 2, 3, 4달 전에 리뷰를 할 거를 지금에서야 리뷰를 하네요. 이게 뭐냐면요, 무드등이라 해가지고 1, 2, 3단계가 3단계까지 높기 낮기 불 조절할 수 있고요. 이게 전원 스위치, 이게 충전재, 이게 단계 1, 2, 3 있어요. 이게 단계예요. 이게 서브웨이에서 뭐를 먹으면요, 이거를 증정품인가 준 거예요. 이게 사실 겨울 시즌인가 작년 2021년부터 나왔던 제품이에요. S 적힌 거 보이시죠? 빨간색 모자 보이시죠? 이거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쉽게 표현해서 무드등 스탠드라고 표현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게 보면 보이시죠? 안 보이시죠? 모르겠네. 전원 켜고요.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셋, 하나, 제일 낮게, 중간, 높게. 화면을 좀 밝게 해드릴게요. 귀엽네요, 열매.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. 서브웨이에서 보통 햄버거집이나 피자, 햄버거집에서 기념품을 팔아봤지만 이렇게 샌드위치 집에서 이렇게 기념품을 팔을지 상상조차도 못했네요. 가격은 까먹었어요. 설명서와 박스도 버렸어요. 네, 서브웨이에서 받은 거예요. 모자는 딸려 나온 것 같아요. 귀엽지 않나요? 원래 겨울에 올렸어야 했는데 봄에 올렸네요. 네네, 하여튼 초록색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이게 모자, 참고로 모자 쓰기, 모자 벗기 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겨울이면은 뭐 자기 취향이지만 그냥 모자 쓴 게 어리다 싶으면은 봄에 모자 써도 되고, 만약에 겨울에 봄이 만약에 모자 쓴 게 안 어울리다 싶으면 이렇게 벗을 수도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모자 쓰는 게 더 귀엽더라고요. 이상 서브웨이 아보카도에서 받은 무드등 리뷰였습니다.